이제 학교 가볼게요. 안녕.
일로 와봐. 이거 뭐냐면 자네 앉아 있어.
제가 얼마 전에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영화 시사회를 가게 됐어요. 이거 텐바이텐에서 이렇게 영화 메리셸리 이거 나오기 전에 시사회 초대돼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제가 텐바이텐에서 많이 구매를 하는데 제가 텐바이텐 어플에서 굉장히 많이 놀거든요. <laughs> 이것저것 많이 누르면서. 근데 여기 보면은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여기 카테고리를 들어가시면 컬처 스테이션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도서 부분도 있고 영화 부분도 있고, 근데 이거 영화나 연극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뮤지컬도 있고. 이거 여기다가 기대평 같은 거 남겨주시면 1인의 2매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연락이 와서 너무 기뻐요. <laughs> 오늘 다정이랑 같이 1인 2매라고 해가지고 같이 이 영화 보러 가고 싶어가지고 갈 것입니다. 이게 메리 셸리라고 해서 프랑켄슈타인 이 작품을 쓴 작가에 대한, 여성 작가에 대한 이야기래요. 그래가지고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신청했는데 덜컥 돼버려가지고 지금 <laughs> 후딱 가보려고요. 오늘 좀 추워서 원래 트렌치코트 입었다가 그냥 모지코트 입고 가려고요. 미니 립스틱 나스 진화 바르고 가려고요. 여기 가방에다가 립스틱 2개랑 쿠션이랑 립밤이랑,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가져가야 돼요. 안경이 없으면 자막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 가져갈게요. 다정이랑 영화 보고 올게요. 다정이랑 이거 영화 보러 오면서 밥 먹으려고 왔어요. 노래를 엄청 열심히 <laughs> 부르네.
안 떨어졌네.
아, 여기다. 딱 가리고
그럴 수 있어.
연말 분위기 난다.
그니까.
다정이 거. 다정이 거.
그럼 에디는 사이다 시켜줄까?
아, 안 먹어. 이따가 나는 그거 먹을 거야. 프레첼.
아, 그래.
가서 레몬.
NTS? NTS?
네.
귤 깔아줄까?
아.
괜찮아?
다시 구워주셨어요. 진짜 맛있겠죠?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야, 진짜 너 잘 집었다.
그래, 이거 되게 힘든 거야. <laughs>
이거 여기 에코백에다가 학교 갈 거 챙겨볼게요. 오늘은 학교 수업 대신에 기업 탐방 가는 거라서 엄청 설레요. 경량 패딩 오늘 처음으로 입어봤어요. 오늘 나 마이너스로 처음으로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추운 날이라 그래가지고 따뜻하게 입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번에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던 위워크 탐방 가거든요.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상황을 봐서. 오늘도 제가 제일 잘 바르는 립스틱을 바릅니다. 많이 쓴 것 같은데 엄청 많이 남았어요. 맨날 쓰는데? 아, 진짜 립스틱을 유통기한 내에 쓰는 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거 이것저것 챙겨볼게요. 가서 뭐 적을 수도 있으니까 다이어리를 가져가 보겠습니다. 볼펜 챙길게요. 파우치, 화장품 넣은 파우치 이것도 챙겼어요. 오늘은 북촌에서 구매한 향수인데 향수 공방에서 구매한 거예요. 오늘 이거 뿌려볼게요. 핸드폰도 챙길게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챙겨서 다시 카메라 켰어요. 귤. 오늘 밥을 못 먹어서 이거 아침에는 가는 버스 안에서 어디냐 거기 기업 탐방 가는 길에 먹을게요. 버스 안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안 챙겼다. 귤 안 챙길 뻔했어. 다 챙겨놨어. 이 경량 패딩 코트 안에 이렇게 입고.
공유 경제뿐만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 회사가 지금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계를 꾸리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일을 찾자. 내가 매일매일 살면서 일을 하지만 그걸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나 재밌고 이제 가치 있게 하루하루 살게끔 도와드리는 일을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았어요. 신기해요.
여기서 보면 동영상을 업로드.
우와, 커피 머신도 있어요. 이 기업 탐난다.